너 그거 안 보내주면 나한테 한 번만 말해줘. 네. 내가 못 봤었어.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그 어제 보내주신 내용 <laughs> 어, 일주일 전에 대본 주실 거고. 네. 아, 저한테 주시면 되시고 제가 명함 하나 보내드릴게요. 우와, 엄청 예쁘다.
우와. 우와, 여기 봐봐. 하얀 물고기가 있어.
이뻐요?
응. 어?
위에 나무들도 있어요.
엄마, 얘는 누구야? 하얀 갈치다. 무슨 줄이야?
안 움직여?
봐봐. 살아있는데?
코 자나?
아, 뭐 먹고 있나 봐. 우와.
우와, 엄청 큰 물고기도 있다.
지하주차장에서.
얘들아, 일곱 명 남았어. <laughs> 어, 네 명 남았어. 빨리빨리 돼야 되는데. 천 명 됐어, 천 명 됐어, 천 명 됐어.
진짜요?
짠짜라짠. <laughs> 나도 빨리 구독자 예측 구경하고 싶다. 그거랑 큐 앤 에이. 네.
진짜 궁금하지 않아요? 담배를
네.
너 또 오늘 검은 양말 신었어.
아니에요. 이거 저신 저신.
왜 자꾸 검정 색깔 양말 신어요?
아, 저신.
안 나오게 하려면 빨리빨리 걸어야지. 팔. <laughs> 아니, 엄청 잘 보여.
안 나오죠? 안 보이죠?
저희 페퍼민트 하나랑요, 아이스.
페퍼민트 아이스 하나 하시고요.
네, 미숫가루 하나랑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잔 맞으세요?
네. 네, 그리고 파우더 넣은 바닐라 라떼는 여기 텀블러 쓸 거고요.
만 삼백 원이요.
포인트 번호로 적립할게요.
네.
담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바닐라 위에 따로 표시해줬어요? 빨대 옆에서 챙겨주세요.
네.
아, 이게
어, 시원하다. 어, 비 오나? 아니구나. 어. <laughs> 너 왜 그래? 세상에. <laughs>
약간, 약간 김구 같은 느낌으로.
어.
왜 뺏어 먹으려 그래?
아,
뺏어 먹는 아이.
시작! 내가 먼저 갑니다. 고! 고! 비가 와요.
야, 좋아하는
가자, 일로 비를 피해! 거기서 꺼라! 내가 따라잡는당.
준비됐나요?
네.
시작! <laughs> 또 아니나 선수 준비됐나요? 네, 시작! <laughs> 도전! 출발! 아이고, 아이고. <laughs> 다시 도전! 준비 시작! <laughs> 우와, 성공!
내 다리.
바닐라 라떼 우유랑 좀 진하게 해주세요. 달달하게.
달달하고 진하게.
네네네. 저기요, 잠시만 카메라 좀 가리지 말아주세요. 찍으려고 하는데 자꾸 나오시네요. 와, 물 안 낀 거 봐, 진짜 예쁘다. 음. 아, 여보 어제 차 어디다 놨지? 저기요.
네.
얼굴 되게 작게 나온다.
저 얼굴이 작아요.
사람의 마음은 이렇게 간사하다. 네. 그렇게 서른 보시는 분요, 그냥 뚜껑쳐요. 같아요. 이번 달에 하기로 했으면 이번 달에 이뤄야지. 네 시까지 하기로 했으면 네 시까지 하는 게 끝인 거예요. 결과가 중요하지 않은 삶은 아무런 정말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지만 지금 성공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전혀.
어, 그게 관리비인가요?
관리비 나왔습니다.
네, 관리비 얼마 나온지 한번 열어봐 주실 수 있나요?
비밀입니다.
아, 빨리 열어봐 주세요.
아, 싫어요.
빨리요.
싫어요.
빨리 보여주세요. 얼마 나왔어.
To be continue.
빨리.